복을 찾으러 떠난 총각. 옛날 어느 깊고 깊은 산골짜기, 사방이 낮은 구릉으로 둘러싸인 외진 마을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골짜기 마을엔 돌담에 기대어 지은 초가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고 그 사이로 기와를 얹은 집이 드물게 눈에 띄었죠. 마을엔 혼자 한번 들어온 적 없는 총각이 하나 살고 있었습니다. 본디 성은 있었을 테지만 사람들은 그를 이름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를 여의고 겨우겨우 대감댁의 문간방에 붙어 살며 자란 그에게 붙은 이름은 그놈 아니면 총각, 혹은 그냥 바보였습니다. 그의 생김새는 썩 준수했습니다. 눈매는 맑고 등도 곧았으며 팔뚝에 힘줄이 선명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순박하고 사람 말에 곧이곧대로 반응하는 성품 탓에 사람들 눈엔 어리숙해 보였죠. 장을 보러 읍내에 한 번도 나가본 적 없고 멀리 떨어진 논밭에 갈 때도 꼭 다른 이들을 따라 나서야만 길을 잃지 않았습니다. 세상 물정이라고는 전혀 모르는 듯 했지만 밭일이며 물길, 집 엮는 일까지 어느 하나 게으르지 않으니 대감댁에선 그런 그를 가끔 머슴들보다 더 곧은 사람이라 여겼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볕이 제법 따사로운 늦봄의 한낮. 총각은 대감댁에서 내준 새참 보자기를 들고 뒷밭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길가에 서 있던 정자나무 아래 마을 노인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흰 수염이 턱 아래로 내려온 최노인이 손짓을 했습니다.
어이 총각, 이리 좀 와보게.
총각은 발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갸웃하며 다가갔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입니까요?
그러자 최노인이 담뱃대를 땅에 툭툭 두 번 내리더니 총각을 천천히 훑어보며 물었습니다.
자넨 평생 이 마을에 붙어 삭실이나 하다 죽을 셈인가?
총각은 당황한 듯 눈을 깜빡였습니다.
저는 뭐, 딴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있는 대로 사는 게 제 팔자지요.
사람 팔자란 게 정해져 있는 것 같지만 실은 걷는 길에 따라 바뀌는 법이야. 자네처럼 순한 놈이 복받을 차례가 이제 올지도 모르지.
그 말인즉슨,
서천 서역국이라는 데가 있다더구먼.
그게 어디 있는 곳입니까?
그야 서쪽이지. 걷고 또 걷다 보면 그 끝 어딘가에 닿는 법이야. 거기까지 가면 제 복을 찾아준다더라. 허투루 듣지 말고 정말로 복을 타려면 길을 떠날 생각을 해야지.
저 같은 놈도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노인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복은 나이나 가문 보고 오는 게 아니야. 마음과 발걸음이 가는 곳에 깃드는 법이지.
총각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노인의 얼굴을 바라보다 새참 보자기를 다시 옆구리에 끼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저녁, 총각은 방에 돌아와 허름한 보자기에 이것저것을 쌌습니다. 낡은 솜도포 하나, 마을 처녀가 준 삼베 두루마기, 밥 한 공기와 쌀 몇 움큼. 밤이 깊도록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마음은 뒤숭숭하고 다리는 이미 걷기 시작한 듯 간질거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 여명을 알리는 닭 울음소리에 그는 조용히 몸을 일으켜 밖으로 나갔습니다. 조용히, 아주 조용히 마을을 등진 그는 맨발에 가까운 짚신을 신고 한 줌짐을 들고 산 너머 서쪽을 향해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해가 중천을 지나 서서히 산마루 뒤로 기울 무렵 총각은 온종일 걸은 끝에 산 너머 기와지붕 하나가 언뜻 눈에 띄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친 다리로 겨우 다다른 그 집은 외따로 떨어져 있는 고즈넉한 한옥이었죠. 고개를 들어 바라본 지붕에는 이끼가 얇게 덮여 있었고 마당의 흙은 사람의 손길이 드문 듯 거칠게 느껴졌습니다. 총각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쪽에서 인기척이 들리더니 문틈으로 한 여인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흰 두루마기를 입은 여인은 어딘지 모르게 쓸쓸한 기색이 감도는 눈빛을 하고 있었는데 검고 긴 머리는 댕기로 가지런히 땋았고 눈빛은 사람을 꿰뚫는 듯 하면서도 따뜻했습니다.
이 깊은 밤에 무슨 일이신가요?
총각은 두 손을 모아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서천 서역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하루만 묵어갈 수 있을까요? 발이 너무 아파 잠시 숨 좀 돌리고 싶네요.
여인은 잠시 총각을 살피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들어오세요.
방 안은 아늑했습니다. 작지만 깨끗한 방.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밥상에는 따뜻한 밥과 된장국, 짠지 세 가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총각은 연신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여인은 다소 조심스러운 얼굴로 말을 꺼냈습니다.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총각은 두 손을 무릎 위에 얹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천 서역국에 가시는 길이라면 제 사연도 좀 전해주시겠어요?
사연이요?
저는 집도 있고 땅도 있고 재물도 부족하지 않지만 남편 복이 없어 늘 혼자랍니다. 혼인 약속을 한 사람마다 죽음을 맞았어요. 세 명이 그랬지요. 혹여 제 팔자가 사납다거나 저주받은 사주인지 알아봐 주세요.
어떤 사주를 가진 사람을 만나야 무사히 살 수 있을지 알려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총각은 조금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정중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부탁을 기꺼이 들어드리지요. 가는 길에 전해보겠습니다.
그날 밤 총각은 처음으로 따뜻한 이부자리에 누웠고 처마 밑을 때리는 조용한 이슬비 소리를 들으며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이튿날 새벽, 여인은 고운 손으로 볶은 보리를 손수건에 싸 총각의 보퉁이에 넣어주며 배웅했습니다. 총각은 허리를 깊숙이 숙인 뒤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몇 날을 더 걸은 뒤 산마루 너머로 또 다른 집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는 담벼락이 낮고 푸른 이끼가 낀 고택이었는데 작은 연못이 있는 것을 보니 예사집은 아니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한 중년의 남자가 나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총각은 길을 가는 사연과 서천 서역국에 대해 말했고 중년 남자는 문득 반가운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저도 오래전부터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는 마당 한편을 가리켰는데 그곳에는 세 그루의 배나무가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저 배나무들은 해마다 꽃은 환히 피우는데 당최 열매가 맺히질 않소. 나무꾼이며 약장수며 불러 물어도 도통 알 수가 없더이다. 혹시 그 서천 서역국이란 데를 가신다면 그 이유를 물어봐 주시겠소?
총각은 다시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을 더 걷던 어느 날 총각은 거대한 강가에 다다랐습니다. 수면은 짙은 청색이었고 강물은 푸른 산을 감싸며 유유히 흘렀죠. 넋을 잃고 바라보는 총각 앞에 물속에서 무엇인가 솟아올랐습니다. 어느새 커다란 비늘과 붉은 눈을 가진 이무기 한 마리가 고개를 들고 총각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서천 서역국으로 가는 자인가?
총각은 움찔했지만 무서움보다는 신기함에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너를 태워다 주마. 대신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나?
무슨 부탁이십니까?
나는 천년을 수행했건만 승천하지 못하고 이 물속에 머물러 있다네. 내게 왜 하늘의 문이 열리지 않는지 그 이유를 알아다 주게나.
총각은 머뭇거림 없이 허리를 숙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무기의 등에 올라탄 총각은 물살을 가르며 강 건너편 신기한 땅에 도착했고 이무기는 조용히 총각을 내려주고 바람처럼 다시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새로운 땅에 발을 디딘 총각은 한 작은 방죽 앞을 지나던 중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어린 사내아이 하나가 앉아 있었는데 곧은 낚싯대를 들고 한참을 강물에 들이우고 있었습니다.
옆에 놓인 고기통은 텅 비어 있었고 아이는 잔뜩 실망한 얼굴이었죠.
낚시가 잘 안 되니?
매일매일 여기서 기다리는데 고기가 하나도 안 잡혀요. 미끼도 바꿔보고 시간도 바꿔봤는데.
혹시 서천서역국이라는 곳을 아니?
들어본 적은 있어요. 복을 주는 곳이라고 하던데.
그래. 내가 지금 그곳으로 가는 길인데 뭘 좀 물어봐 줄까?
그러자 아이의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큰 고기를 낚을 수 있는지 꼭 물어봐 주세요.
해가 질 무렵 총각은 바위와 풀숲을 지나 황혼 속에서 기묘하게 우뚝 선 한 초가집을 발견했습니다. 남루한 지붕은 바람에 삐걱거렸고 벽은 집과 진흙이 갈라져 있었으나 어딘지 모르게 따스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습니다. 잠시 뒤 삐걱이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자 허리가 굽고 손등이 마른 노파가 모습을 드러냈죠. 누구시오?
길을 가는 나그네입니다. 하루 묵어갈 수 있을까요?
노파는 별다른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손짓으로 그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방 안에는 작은 화로 하나가 불을 피우고 있었고 밥상에는 찬물 한 그릇과 무조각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이게 내가 먹고 사는 전부라오. 허한 집이지만 괜찮다면 묵어가시오. 총각은 감사 인사를 하고 방 한쪽에 자리를 폈습니다. 이튿날 아침 햇살이 초가집 지붕을 비출 무렵 총각은 자신의 여정과 네 개의 부탁을 조심스레 이야기했습니다. 노파는 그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는 이따금 고개를 끄덕이며 나지막이 웃었습니다. 그 부탁들 딱히 서천까지 가지 않아도 풀 수 있는 것들이지.
예?
낚시하는 아이는 그저 뺨을 호되게 때려주면 그만이야. 노파는 또 말했습니다. 이무기 그놈이 승천 못하는 이유는 입에 구슬을 두 개나 물었기 때문이야. 하나는 놓아야지. 하늘은 탐욕을 허락하지 않는 법이거든.
그럼 배나무는요?
세 번째 나무 밑에 돌덩이가 박혀 있어. 뿌리를 막고 있는 거지. 그 돌을 걷어내면 내년엔 배가 열릴 게야. 총각은 숨이 멎는 듯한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혼처를 못 얻는 여인의 사주가 좀 특별하긴 하지.
특별하다뇨?
동자삼, 여의주, 금덩이.
이 셋을 가진 사내가 아니면 그녀 곁엔 머무를 수 없지. 흔한 사내론 죽음을 피할 수 없어. 총각은 손을 모으고 깊이 허리 숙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할머니의 말을 믿고 길을 되짚어 나섰습니다. 등 뒤로 해가 떠오르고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그를 따라왔습니다. 그가 처음 들른 곳은 곧은 낚싯대를 들고 방죽에 앉아있던 아이였습니다. 여전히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구고 있던 아이에게 다가간 총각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미안하구나. 방법이 이렇다더라.
그리고는 다짜고짜 아이의 뺨을 호되게 갈겼습니다. 그 순간 아이는 휘청이며 쓰러졌고 그 자리에 있던 몸은 점점 흐려지더니 무 같은 뿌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알 수 없는 뿌리를 조심스레 보찜에 넣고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강가에 도착하자 이무기가 반갑게 머리를 내밀었습니다.
어찌 되었는가? 내 사연을 알아보았는가?
하늘로 가지 못하는 이유는 입에 두 개의 구슬을 물고 있어서랍니다. 하나는 뱉어야 하늘로 갈 수 있다고 하더군요.
이무기는 놀란 얼굴로 고개를 끄덕이고는 곧 입을 벌렸습니다. 입속에서는 붉고 푸른 구슬 두 개가 드러났고 그중 하나를 뱉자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이 울리고 이무기의 몸은 빛으로 쌓여들더니 금빛 용으로 변해 하늘을 향해 솟구쳤습니다. 용이 되기 전 이무기는 마지막으로 총각에게 말했습니다.
자네 덕분에 천년 한을 풀었느니라. 그러니 감사의 의미로 구슬을 주겠으니 소중히 잘 간직하게.
총각은 이무기가 뱉어낸 여의주를 보찜에 넣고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며칠을 더 걸어 배나무 세 그루가 있던 집에 도착하니 그 주인이 총각을 반갑게 맞으며 물었습니다.
그 일은 알아보셨소?
예, 배나무 뿌리 근처에 돌덩이가 박혀 있어 열매 맺는 것을 막고 있다고 합니다. 그걸 파내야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러자 주인은 삽을 들고 배나무 아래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땅속에서 누르스름한 돌덩이가 나왔습니다.
총각 덕택에 찾았으니 이것을 보답으로 드리겠소.
총각은 노란 돌덩이를 품에 안고 혼자 사는 처녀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처녀는 총각을 보자 반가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다녀오셨군요. 혹시 제 사주에 대해 알아오셨나요?
총각은 보찜을 풀며 말했습니다.
동자삼, 여의주, 금덩이를 가진 남자를 만나야만 무사히 혼인할 수 있다고 하더이다.
처녀는 실망한 듯 눈을 감았습니다.
그런 남자가 이 세상에 어딨다고. 그나저나 알아보신 일은 어찌 되셨습니까? 정말 복을 타셨나요?
중간에 만난 할머니께서 그냥 돌아가라고 해서 별 볼 일 없이 돌아왔답니다.
오다가 무뿌리와 구슬 하나와 돌덩이만 얻었지요.
무뿌리와 구슬과 돌덩이라뇨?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총각이 보찜을 풀어서 물건들을 보여주자 여인이 자세히 살펴보더니 반색을 하였습니다.
이건 동자삼이고 여의주이고 금덩이네요. 이럴 수가. 그럼 당신이 바로 제 천생 배필이었군요.
그리하여 총각은 기와집 처녀와 혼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복 없는 총각이라 놀리던 자신들의 무지에 머쓱해졌고 총각은 예전처럼 상실을 하지 않아도 되었고 예쁜 아내와 넉넉한 살림 속에서 평생을 행복하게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